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한별의 김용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그때 저희가 뭐 간략하게 말씀드린 건데 최종적인 이제 결정이 나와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제 저희 의뢰인분이 있었는데 저희 의뢰인분이 이제 그 천구백구십칠 년도경에 한국주택은행에서 원금 오백만 원을 대출을 받았습니다. 이후 이제 이민 문제로 해외를 여러 번 오가다가 이천이십오 년경에, 정확히는 이천이십사 년경인데 이제 들어와서 우리나라에서 정착하게 됐는데, 그때 계좌를 보니까 계좌에서 이천이십일 년경에 이천삼백만 원이 추심이 된 거예요. 압류가 되면서 그걸 이제 알았어요. 그래서 도대체 누가 추심해 갔나 보니까 이제 상록수 유동화 전문 회사였고, 이제 추심해 가려면 판결이 있어야 되잖아요. 판결을 보니까 이제 이천오 년도 최초 양수금 청구 소송이 공시송달로 판결이 확정됐고, 이천십오 년에는 지급명령이 공시송달로 확정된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분이 특이한 거는 이제 저희 법률사무소에 몇 번 찾아왔었어요. 몇 번 찾아와서 억울하다, 돈을 찾아달라고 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미 돈을 다 빼갔잖아요. 그리고 너무 돈 빼간 지도 오래됐고 이거를 과연 될까 하면서 이제 돌려보냈어요. 사실상 저도 이제 돌려보내고 이게 잘 생각해 보시라고 했는데, 이분이 좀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모든 증거 자료를 입수하기 시작한 거예요. 입수하고 이제 또 저희 법률사무소를 찾아왔어요. 그럼 쫙 펼치면서 이렇게 이렇게 됐다. 그러니까 그때 천구백구십칠 년도 대출받은 것도 그때서야 알게 된 거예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대출받았는데 이렇게 됐다. 이게 가능하냐. 그래서 만약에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대출받았고 그 후에 뭐 소멸시효 중단 사유가 없었으면 이천오 년도에 양수금 청구 소송을 제기를 했으니까 이게 그 소멸시효가 도과됐잖아요. 오 년이니까. 그러면 한번 해보자. 정확한 건 모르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천오 년도 소송에는 추완 항소를 제기했고, 이천십오 년도 지급명령에는 추후보완 이의 신청을 제기를 했어요. 이럴 경우에는 추완 항소가 선행소송이라고 해요. 선행소송의 결과를 보고 후행소송의 판결은 나는 건데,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상록수 측에서 어떻게 됐냐, 이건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빌린 거잖아요. 근데 아니다, 이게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빌린 거다라고 이제 내부 전산자료를 제출한 거예요. 내부 전산자료고 이제 변제기는 그로부터 이 년 후 이천일 년도다. 그러니까 이천오 년도에 양수금 청구 소송을 제기한 건 오 년이 지나지 않았으니까 그게 소멸시효가 도과하지 않았다라고 제출했어요. 근데 이게 보통은 이런 대부업체나 유동화회사는 이렇게 중요 정확한 증거가 없을 때, 없을 때 내부 전산 자료를 제출합니다. 원래 원칙적으로 내부 전산 자료는 일반적인 민사소송에서는 당연히 증거가 되진 않지만, 이렇게 그 특수목적 법인이라든지 유한회사라든지 대부업체는 이런 소송을 워낙 업무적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그 내부 전산 자료라고 법원에서 무조건 증거력이 없다고 배척하진 않아요. 웬만하면 증거, 소액 소송에서는 증거력을 인정해서 원고 승소 판결을 때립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이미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대출받은 대출 서류를 입수를 하고 있었어요. 입수를 하고 딱 제출하니까 이제 그 외에 소멸시효 중단 사유가 없죠. 그리고 이제 그 상록수 측에서 주장하는 대출 채권의 발생 일자도 흔들려 버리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 선행소송에서 저희가 이겼어요. 상록수 측은 원고 청구 포기하고 하는 걸로 소송비용 부담하고 라고 정리됐습니다. 정리되고 이제 후행소송으로 넘어가는 거죠. 후행소송에서는 결국 그 결과를 첨부하는 거니까 상록수 측에서 추심해어간 이제 이천삼백만 원에 이자까지 포함해서 오 퍼센트로 계산 이자까지 한 이자가 한 사백만 원 정도 됐어요. 사백만 원까지 해서 포함해서 그걸 반환하고 소송 비용도 상록수 측이 부담하는 걸로 화해 권고 결정이 나와서 이게 확정된, 최종적으로 확정된 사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참 그 의외적인 사안이, 저도 처음에는 보통은 이제 집행되기 전에 많이 오세요. 의뢰인분들이 이제 내가 통장이 압류됐다, 이제 조만간 얘네들이 돈을 찾아간다고 한다. 그럼 이 그때 소송을 제기를 하는 건데, 이거는 이미 추심해간 지 사 년이 지난 사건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사실 이런 거는 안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리고 막연히 심리적으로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저도 이제 객관적인 자료를 검토하기 전에. 근데 의뢰인분이 객관적인 자료랑 여러 가지 주장을 그 지방에서 서울까지 몇 번이나 찾아오셔가지고 얘기를 해서, 그래 그럼 한번 소송해 봅시다 라고 해서 소송을 해서 이기게 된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